Hello, my name is Sharon and welcome to the Korean Cultural Center, Nigeria. My duty is to receive guests and give a memorable and exciting tour experience of the Korean culture in the center.
My name is Kim Ah-young. I'm cultural consultant, and I'm in charge of Korean language class and organizing Korean cultural events.
Hi, my name is Melford Arinze, an I T specialist and network maintenance officer.
Hi, my name is Bola Ogunmuyiwa, also known as Master Gas. I am the Taekwondo coach of the Korean Cultural Center, Nigeria.
The Korean Cultural Center Nigeria has been established since twenty ten to introduce Korean culture to the Nigerian people. And now I will introduce you to the director of the Korean Cultural Center Nigeria, Mister Lee Jin-soo.
안녕하십니까. 어, 이진수 주 나이지리아 한국문화원장입니다. 어, 우리 한국문화원은 양국 수교 삼십 주년 해인 이천십 년도에 수도 아부자의 문을 연 이래 한국과 나이지리아 간 문화교류 협력 확대를 위해 어, 다양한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나이지리아는 이백오십여 부족의 다양하고 풍부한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고, 한국 또한 오천 년의 역사와 찬란한 전통문화를 바탕으로 최근 K-팝, 영화, 드라마 등 전 세계적으로 한류 바람을 크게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 문화원은 양국의 풍부하고 우수한 문화가 서로 만나서 잘 소통하고 어우러지는 공간이 되길 지향합니다. 이 공간에서 두 나라 시민들이 양국의 문화를 함께 즐기면서 서로를 이해하고 우정을 돈독히 하는 좋은 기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대표적으로 대사협의 태권도 대회를 비롯해서 십 년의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한국영화제가 있고, 최근에는 한나 전통의상 공통 전시회 등이 개최되었습니다. 가장 흥행에 성공했던 행사로는 이천십구 년 대사배 태권도 대회를 꼽을 수 있는데요. 태권도를 수련하고 있는 나이지리아 인구만 삼십만 명이 넘을 정도로 태권도는 주재국 내 가장 인기 있는 한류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구 년 대사배 태권도 대회는 아프리카 최대 도시 중 하나인 나이지리아 라고스에서 전국 단위의 태권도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한국으로부터 열여덟 명으로 구성된 국기원 시범단을 초청해서 태권도 시범 공연을 선보이기도 했는데요. 천이백여 석의 스타디움이 거의 다 찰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태권도인들 뿐만 아니라 현지 한국 교민과 나이지리아 국민들이 모두 함께 즐길 수 있었던 축제장이었습니다. 한국영화제는 이천십 년 문화원 개원 이후 매년 개최되고 있는데요. 널리우드와 영화 콘텐츠로 유명한 나이지리아에서 한류 확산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에 개최된 영화제에서는 한국 영화 백 주년을 기념하는 영상을 상영하기도 했으며, 나이지리아 영화계 관계자부터 유명 배우와 각국 외교 인사들이 영화제를 찾아 이백칠십 석 규모의 관람석을 가득 메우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는 코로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각종 국내 영화제를 휩쓴 기생충을 메인으로 하여 미니 한국영화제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나이지리아 문화예술위원회 엔씨에이씨와 함께 한나 양국 전통 의복 전시회를 개최했는데요. 한국의 한복 디자이너가 나이지리아의 전통 옷감인 앙카라 원단으로 한복을 만들고, 또 반대로 한복의 실크로 나이지리아 주요 부족들의 전통 의복을 제작해서 전시했습니다. 또한 코비드 나인틴 상황을 감안 전문가를 섭외하여 제작 과정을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온라인으로 송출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제작한 한복들은 아직까지도 문화원 전시관에 전시되어 있고요. 문화원 직원이 curating을 담당하여 문화원 방문객들에게 한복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As cultural messenger,
Between Korea
and Nigeria,
We'll do our best.